로봇 청소기를 돌려놨더니 별이가 엄마 껌딱지가 됐네요.
엄마 기다렸어? 문까지 와서 기다렸어.
청소기를 싫어해서 산책이나 다녀야겠다 생각하고 옷 갈아입으러 갔는데 눈치 빠른 별이가요. 따라다니면서 보채기 시작합니다.
무서워. 아이고.
밖으로 나오니 기분이 좋아졌나 봐요. 신나게 뛰고 걷기를 반복하며 스트레스를 날려주고요. 지칠 땐 날도 좋으니 선선한 바람을 맞으며 쉬었다 갑니다. 어떨 때 별이는 안겨서 구경하는 걸 더 즐기는 것 같기도 해요. 기분 좋은 바람을 맞으며 두리번거리고요. 절대 빠질 수 없는 간식도 맛있게 냠냠냠 합니다.
한 개 더 먹을까? 한 개 더 먹을까? 날씨도 좋은데 한 개 더 먹을까? 한 개 더 먹자. 기다리자.
별이는 체중 조절 때문에 간식을 작게 썰어서 같은 양인데 많이 먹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주자마자 사라지는 느낌이지만 크게 줄 때도 어차피 안 씹고 삼켜버려서요. 큰 차이 없더라고요. 좀 더 걸으려나 싶어 내려줬는데요.
앉지마, 왜 앉아?
맨바닥에 앉는 걸 싫어하는데 이날따라 주저앉아 버리네요. 별수 없이 장소를 옮겨서 다시 앉아서 구경을 합니다. 근데 타이밍이 안 좋았어요. 하필 지나가는 강아지 두 마리가 서로 보고 짖어버렸거든요.
괜찮아, 그만. 그만, 그만. 어, 제가 먼저 짖었어. 알았어, 알았어. 그만. 어허, 그만.
별이는 겉보인데도 성깔은 있어서 꼭 상대보다 한 번 더 짖어야 직성이 풀려요.
어, 괜찮아. 괜찮아. 알았어, 알았어. 별이가 마지막에 짖었잖아. 그만.
기분 풀라고 간식을 하나 더 주고 산책을 마무리해 봅니다.
저녁에 엄마 아빠가 한잔 하는데요.
왜 별이도 뭐 먹을 거야? 피곤한데 그냥 자. 먹어야 돼? 너희끼리만 먹냐 이거야. 왜? 왜? 얘도 먹을 거야.
별이도 줘? 별이 거 줄까? 줄까?
엄마한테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아빠 주세요.
반응이 저리 귀여우니 자꾸 장난을 치게 돼요.
아, 힘은 그래도 없네.
계단을 두 칸씩 뛰는 애인데 산책 후유증으로 한 칸씩 뛰니까 아빠가 괜시리 걱정이 되나 봅니다.
아, 꼬리까지 그래.
아, 귀여워서 진짜.
또 온다, 몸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다 먹었다.
다 먹었다.
다 먹었다. 이제 없다?
별이 진짜 다 먹었다.
없다? 없다? 다 먹었다.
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
없다.
별이 재롱과 함께하는
없다.
다 먹었어요.
하루의 마무리, 늘 오늘과 같길 바라봅니다.
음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
다 먹었는데 꼬리도 안 흔들어.
<laughs>